폭폭은 common이잖아. 아무리 그래도 전설을 이기겠어?
내가 만약에 전설 소울소울 열매가 있다고 해도 나는 이 최강 각성 폭폭이 있기 때문에 아이고 어디 나눔해드릴 사람 없나 하면서 열매 필요한 사람한테 나눔할 거다. 야, 너 뭐하냐? 농사꾼이냐 뭐냐? <laughs> 그 모자는 또 뭐야? 아, 어, 완전 촌스럽네 진짜.
하! 네가 할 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 너는 뭐냐 그게? 나는 완전 군인인 줄 알았잖아. 뭐냐 그 풀떼기는?
야, 풀떼기라니. 이게 그 카이도우 형님이 메고 다닌다는 망토 아냐?
카이도 좋아하시네. 내 머리 위에 있는 거는 그러면 루피 밀짚 모자다 바보야.
어? 어, 그렇게 듣고 보니까 어, 나도 갖고 싶다.
아무나 갖는 게 아니지. 야, 근데 요번에 그 전설 열매 새로 나온 거 하나 있다던데 그 소울소울 열매 말이야. 그거 나.
<laughs> 야, 나 그거 쓰지도 않아. 아, 완전 필요 없어. 그거 완전 쓰레기라니까. 쓰레기. 소울소울 열매 쓰레기라니까.
아니, 사람이 말을 하고 있는데 왜 말을 끊고 그래? 야, 그거 소울 열매 나.
내가 만약에 소울 열매가 나오면 나는 그거 갖다 버린다. 버려. <laughs> 그건 안 쓸 거야. 왜 그런지 알아? 나는 각성을 했거든. 그것도 엄청나게 강한 열매를. <laughs>
어, 그래? 너 오늘따라 완전 허세 장난 아닌데?
야, 허세라니. 요번에 대박 중에 대박 폭폭 열매 각성이라고 들어는 봤냐? 요거 V스킬 누르면은 범위 공격인데 완전 세다고. <laughs> 게다가 또 이동기도 있다니까. 자, 날라간다 날라간다. <laughs> 야, 이런 거 처음 봤지? <laughs> 메롱메롱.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폭폭은 common이잖아. 아무리 그래도 전설을 이기겠어?
내가 만약에 전설 소울소울 열매가 있다고 해도 나는 이 최강 각성 폭폭이 있기 때문에 아이고 어디 나눔해드릴 사람 없나 하면서 열매 필요한 사람한테 나눔할 거다. 나는 뽑지도 않을 거지만. <laughs> 야, 나 요즘에 티비에서 뭐 오징어 게임인가 거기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는데 엄청 재밌어 보이던데. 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한판 하자. 내가 술래할 테니까 자, 네가 와. 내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게.
하! 저 녀석 지 멋대로구만 아주. 내가 오늘 운 좋게 뽑기 해가지고 이 소울소울 열매 두 개 나와가지고 하나 나눠줄라 그랬더니 뭐? 폭폭 각성이 최강이라고? 참나. 그래, 한번 두고 보자 한번.
야, 한다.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오, 안, 어, 저기 형님! 저기 걸리셨다.
오징어 게임의 세상 속으로 오신 참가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형님, 형님! 아이, 움직이시면 안 되죠. 형님, 방금 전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는데 움직이시는 것 같던데. 아, 형님이 술래 하셔야겠는데요, 이거.
에이, 눈을 깜빡일 것 같아서 양쪽 눈을 감는다는 게 모르고 한쪽 눈만 감아버려가지고. 에이, 안해. 나 술래시키면 안해. 절로 가. 이 단 옆차기로 맞기 싫으면.
에이, 그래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걸리셔놓고선 너무하시네. 술래하기 싫어가지고. 에이, 나 안 할래. 에이, 나 기분 잡쳤어, 잡쳤어. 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는 무슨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냐? 우리가 어린애도 아니고.
완전 지멋대로네 완전. 야, 근데 아까 전에 네가 계속 말 끊어가지고 못한 말 있는데.
아이, 그 뭐 소울 열매인가 그거. 아이, 나는 이렇게 아, 여기요 소울 열매 필요하신 분 이러면서 나눔할 거라니까. 만약에 있으면 그거 완전 안 좋아.
폭폭 각성이 최강이지. 야, 그럼 혹시 내가 이거 소울 열매 두 개 뽑아서 그런데 이거 하나 줘도 너 안 쓸 거야?
이거는 하늘이 주신 기회인데, 아이, 여태까지 허세 부린 게 있어가지고 이거, 아이, 뭐라고 하지? 아이, 진짜. 야, 아이, 그거 그러면 좋은데 나눔할 테니까 일단 나한테 줘봐.
어, 그래? 그래, 그럼 나눔해라. 네가 나눔해. 나는 이미 소울소울 열매 쓰고 있거든. 야, 필요 없으니까 어, 너 나눔해. 잘 받아라. 냐.
어어어 나눔할게 나눔할게. 내가 폭폭 각성이 그렇게 좋다고 허세 부린 게 있으니까 일단은 이거 나눔한 척하고, 아, 나도 전설 열매 한번 써봐야 될 거 아니야. 게다가 또 소울소울 열매는 이번에 나온 열매인데. 야, 고맙다. 야, 이거 그러면은 나눔 원하는 사람 나타나면은 나눔할 테니까 일단은 이거 내가 챙겨놓을게. 나중에 소울소울 열매 원하는 사람 있으면 그때 줘야지. 아, 나는 무적 폭폭 각성으로 이제 뭘 해야 되나? <laughs>
야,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네 뒤에 지금 저기 열매 뽑고 계시는 분 있는데 저분이 소울소울 열매 원하는 거 아닐까?
아니, 내 뒤에 누가 있다는 거야? 아이, 저 사람 뭐야? 아니, 아까 전에 있지도 않은 사람이 갑자기 어떻게 마법처럼 저렇게 생겨나냐고. 아이, 진짜.
야, 저 사람한테 가서 한번 소울 열매 필요한지 한번 물어봐봐.
아, 이거 필요하다 그러면 어떡하지? 아이, 모르겠다. 아, 저기요, 저기요.
어, 네, 저요. 아, 저 왜 부르시죠?
저기 혹시 님 막 세세 열매 같은 거 필요하셔서 지금 열매 뽑기 하고 계시는 건가요?
아니요. 야, 요번에 소울소울 열매라고 새로 나왔다 그래서 제가 너무 써보고 싶어서 지금 뽑기 하고 있는데, 아, 엄청 안 나오네요.
에이, 내가 원하는 그림이 이게 아닌데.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
아이고, 마침 소울소울 열매를 나눔한다는 사람이 있던데.
에이, 진짜 어쩔 수 없다. 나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지. 에이, 맞아요 님. 제가 폭폭 각성, 최강 폭폭 각성 열매를 쓰기 때문에 이 소울 열매 정말 필요 없었거든요. 에이, 진짜 옆에 이 녀석이 보고 있는데 내가 자존심을 굽히고 소울 열매를 먹을 순 없지. 에이, 이거 님 쓰세요. 자, 여기요.
어머, 진짜 저 주시는 거예요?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엄청 따끈따끈하던데.
아, 네네. 아, 그 드리는 거니까, 에이, 그, 아, 드세요 그거.
너 지금 아쉬워하고 막 그러는 거 아니지?
뻔히 알면서 왜 물어봐.
최강 폭폭 열매 있으신 분이 그러시면 안 되잖아, 그지?
야, 당연하지. 가까이 붙지마.
님, 들었죠? 편한 마음으로 드세요. 제 친구가 님한테 나눔하는 거니까 그거 먹고 요번에 새로 나온 보스들 많이 많이 잡아가지고 좋은 거 얻으세요.
아이고, 진짜 먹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주셨으니까 아, 감사히 먹을게요. 와, 이거구나. 소울소울 열매라는 게. 우와, 완전 멋있다.
우와, 아유, 완전 멋있다.
헤이 바보, 그딴 자존심이 뭐라고? <laughs>
겜아빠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신 분은 없겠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좋은 열매 주지.